김호중 나보다 더 사랑해요 대박, 송가인, 영탁 등 김호중의 꽃길 응원. 트바로티 김호중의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발매된 가운데 송가인, 영탁, 신성, 고재근 등 동료 가수들의 특급 응원과 신곡 홍보가 이어지고 있다. 이십팔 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김호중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발매됐다. 공개에 앞서 김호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나보다 더 사랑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라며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공개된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클래시컬한 발라드풍의 성인가요로 늘 곁을 지켜준 한 사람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냈다. 특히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김호중이 직접 작사에 참여했다. 신곡 공개 후 김호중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소리바다 실시간 차트 일 위에 오른 것은 물론 벅스뮤직 칠 위, 멜론 삼십오 위 등 각종 음원 사이트 신곡인데 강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차트인에 성공했다. 김호중은 이날 방송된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를 통해 나보다 더 사랑해요 첫 라이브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다. 그는 애틋한 가사에 절절한 목소리를 더해 그만의 감성을 담아 완벽한 무대를 꾸몄다. 디제이 김태균은 노래가 정말 좋다. 신곡인데 원래 있던 곡처럼 좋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호중의 신곡 발매 소식에 동료 가수들의 응원 열전도 이어졌다. 송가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 호중이 신곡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라고 신곡을 홍보했다. TV조선 미스터트롯에 함께 출연한 영탁 김호중, 나보다 더 사랑해요. 저녁 같이 먹자 넘버파이브 근거리 나보다 더 잘 먹어요라는 해시태그를 이용해 김호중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 홍보 요정으로 변신했다. 신성은 에스엔에스 관심과 호중이 대박 나라라며 미스터트롯 김호중 쌈채로 어떻게 쏴랐냐고 호 묻지를 마라 칭찬했어. 다시 만나면 대박 기월라고 재치 가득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고재근은 잠시 뒤 열두 시 제 사랑하는 동생 호중이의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발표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라고 애정을 드러내며 그를 응원했다. 김호중의 꽃길을 응원하는 팬들의 특급 홍보도 화제가 됐다. 김호중의 공식 팬 카페 트바로티에서 서울 시내 전역에 전광판 광고를 확정한 것. 트바로티는 이십팔 일 정오 공개된 김호중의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온 국민에게 알려지고 큰 사랑을 받게 되기를 기원합니다라고 밝혔다. 김호중의 전광판 광고는 오는 오월 삼 일까지 공개. 미스터트롯 김호중, 좋은 노래 부르는 좋은 가수 되겠다. 미스터트롯에서 예선진과 최종 사 위를 차지한 김호중을 만났다. 방송에서 본 모습보다 훨씬 더 단단한 청년이었다. 그는 미스터트롯을 통해 성악가에서 트롯 장르로 변신했다.
태클을 걸지마, 천상재회 고맙소 등을 부르며 탄탄한 기본기와 감동을 주는 것은 물론 자신만이 소화할 수 있는 음색으로 호평을 받은 바 있다. 어떻게 해서 곡마다 다른 분위기와 다른 색깔을 입혀 감동적인 작품으로 만들어내는지 그저 감탄할 뿐이다. 김호중은 무대에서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노래를 미스터트롯에서 꽤 불렀다고 했다. 그의 실험 정신은 충분히 칭찬해 줄 만하다. 이 때문에 김호중을 좋아하는 팬덤이 전국에 광범위하게 분포돼 있다. 그의 사무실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도 사십에서 오십 대 어머니 팬들이 사무실로 찾아올 정도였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행복 성공했다. 요즘 적응이 어렵다. 하늘과 땅 차이다. 반면 조심해야 할 행동도 많다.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 주시니까 목 관리도 철저하게 하고 나 자신을 돌봐야 한다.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으로도 알려진 김호중은 보통 가수가 지니기 힘든 성악이라는 베이스가 있어 적절한 지점에서 성악 소리와 트롯 소리를 툭 내며 그만의 차별화에 성공했다. 팬들은 이 점을 특히 좋아한다. 김호중을 천상의 목소리 트바로티라며 미스터 트롯의 품격을 올려줬다고 한다. 팬카페에는 품격 있는 음악을 하는 김호중에게서 편안함과 행복감, 감동을 느낀다는 글들이 많다. 제 팬클럽 이름은 트바로티, 팬명은 아리스다. 팬들은 저를 별님으로 부른다. 팬들은 수많은 작은 별들이다. 팬카페에서 김치와 고기 등 몸에 좋은 걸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살을 구 킬로그램 뺐는데 몸무게가 다시 오른 직업이라고 항상 고맙게 생각한다. 울산에서 태어난 김호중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좋아하던 가수 김범수의 약속 보고 싶다를 듣기 위해 씨디를 사러 간 매장에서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네순 도르마를 듣고 성악에 매료됐다. 성악 장르를 아예 몰랐다. 성악가는 축구장 등에서 애국가를 부르는 직업이라고 생각했다. 김범수 씨디 대신 파바로티 씨디를 사 처음 들었을 때는 온몸에 전율이 돋았다. 대구 경북예술고에 진학했지만 적응을 잘하지 못했다. 김천예술고로 전학을 갔다. 부유한 집은 아니고 평범한 집 외동아들이었다. 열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해 친할머니가 저를 돌봐주셨다. 폭력서클에 가담한 건 아니고 학교 밖을 떠도는 꼴통학생 정도였다. 당시에는 부모님에 대해 원망하기도 했다. 남들이 가족여행, 가족활동하는 게 부러웠다. 부모님이 모두 제가 하셨지만 이제는 부모님을 찾아 독일 교포가 경상도 쪽으로 공연을 가면 부모님이 제 공연을 보러 오시기도 한다. 김호중은 이천팔 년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 박수받는 사람이 되어라. 인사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내가 죽어도 하늘에서 지켜볼 테니 꼭 바른 사람이 되어라라는 말씀을 남겨 마음을 다잡고 성악에 매진했다. 그는 한양대 성악과 재학 시절 독일, 이탈리아 등으로 음악 유학을 떠났다.
이천구 년 스타킹의 고딩 파파로티로 출연했던 영상을 본 한 독일 교포가 레슨비와 숙소를 제공해줬다. 김호중의 가정사와 음악 공부 얘기를 듣다 미스터 트롯에 대한 이야기로 옮겨갔다. 우선 왜 성악에서 트롯으로 변신했는지부터 물었다. 우연히 미스트롯을 보다가 나와 비슷한 사례가 있었다. 아나운서, 개그우먼, 국악을 하다 출연한 분들이 있었다. 남자 편을 하면 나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지원했다. 미스터트롯 제작진으로부터 다섯 번째로 참가 신청했다는 대중가수. 이어 그는 미스터트롯 출신이라고 트롯만 하는 게 아니다. 남진 선배님도 록발라드가 될 수 있다. 성악만 하는 것도 아니다. 재즈, 발라드, 탱고 등도 할 수 있다. 대중적으로 좋은 노래를 부르는 좋은 가수가 되고 싶다. 해바라기의 사랑으로는 장르를 따지지 않는다면서 독일 유학도 오페라 가수가 되려고 간 건 아니다. 파바로티도 마이클 볼튼 같은 대중가수와 콜라보를 한다. 이천십삼 년 낸 저의 디지털 싱글 나의 사람아는 발라드 같고 이절은 성악같이 들릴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어 미스터 트롯에서 위기의 순간은 없었는지 물었다. 매회가 힘들었다. 태클을 걸지마 이후 팀미션은 특히 그랬다. 솔로로만 했으니 각자 의견을 조율해야 했다. 고재근, 이찬원, 정동원 등 팀원들이 모두 타장르부여서 쉽지 않았다. 부담을 지니고 나갔다. 하지만 지나고 나니 남는 게 많았다. 매회 자기 옷으로 분명 얻는 게 있었다. 김호중은 감성 히어로 임영웅과 동갑이라 편하게 얘기를 나눴다. 그는 임영웅에 대해 들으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난다. 노래할 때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다. 임영웅이 따스하게 옆에서 이야기해주는 건 내가 못 가진 무기다. 우리가 제일 먼저 듣는다. 제일 행복했다고 말했다. 이어 구수한 음색을 지닌 창또배기 이찬원에 대해서는 무슨 옷을 줘도 자기 옷으로 소화가 가능하다고 했다. 대구에 사는 이찬원과 얼마 전 제대한 김희재가 자신과 함께 모두 고향이 울산이라고 했다. 김호중의 음악 공부법은 많이 듣는 것이다. 스승에게 배우는 것보다 어릴 때부터 듣는 것으로 음악을 익혔다. 성악곡도 피아노 앞에서 연습하지 않고 테이프가 늘어지도록 많이 들었다고 한다. 많이 듣는 게 최고의 연습법이자 몸에 익숙해진 연습법이다. 새로운 노래에 대한 도전 정신과 실험 정신을 좋아한다고 하다. 만약 이천십사 년 엠넷 트로트 X에 나왔다면 강력한 우승 후보였을 것이다. 김호중은 짝사랑과 일곱 명이 겨루는 결승 일 라운드 바람남에서 점수가 별로 좋지 않았다. 짝사랑은 원곡 가수인 주현미도 매미가 산들산들 나비가 되어야 한다며 힘들 것 같다는 표정이었다.
하지만 그는 시도했다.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파트가 썩 자연스럽게 들리지는 않았다. 윤명선이 작곡한 바람남의 마스터 성적도 낮았다. 조금 의아했다. 하지만 결국 김천예술고 은사를 생각하며 완전히 힘을 빼고 부른 결승 이 라운드 고맙소로 완전히 만회했다. 바람남이 칠 명 중 마스터 점수가 꼴찌다. 심적으로 힘들었다. 윤명선 작곡가님의 전주를 듣고 울었다. 윤명선 작곡가님은 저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 평생 내가 불러나가야 할 곡으로 만들어준 것이다. 현장에서는 가슴이 벅차올라. 김호중은 물론 점수는 받아들인다. 김호중은 김천예술고 은사님은 평생 은혜를 갚아나가야 할 뿐이라며 처음엔 트로트를 한다고 하니 속상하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다. 하지만 선생님은 내가 음악을 가르치는 교사인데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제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느낌과 좋은 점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 무정블루스는 특히 좋았다고 하셨다고 전했다. 평소 낚시와 독서를 좋아하는 김호중은 최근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다. 마지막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냐는 질문에 김호중은 도전보다 변신, 내가 하고픈 노래를 부르고 싶다면서 대구 수성 아트피아에서 최백호 선생님의 콘서트를 봤다. 큐 앤 에이 시간에 한 여성 관객이 어릴 때 제 아버지의 가수였는데 어느덧 제 가수가 되어 있더라는 이야기를 했다. 그 얘기가 제 머리를 땡 하고 쳤다. 최백호 선생님은 하고 아이유와 콜라보도 한다. 엄마 따라온 어린 자녀가 훗날 제 공연에 와서 엄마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